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제나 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은평 주민 여러분, 떡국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우리네 큰 명절 설을 맞아 인사드립니다. 연신내 행운식당 둘째 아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강병원입니다. 호랑이 기운이 넘치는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소망합니다. 코로나 재확산과 오미크론 변이 발생으로 전 세계가 비상입니다. 얼마나 걱정이 크십니까? 그러나 해 뜨기 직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는 말 알고 계시죠? 세계가 놀란 위대한 시민의식에 힘입어 우리는 조금씩 앞으로 그리고 제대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출은 작년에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고 경제 부흥과 문화진흥을 이끌 새해 예산 육백칠 조도 작년 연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제 정부와 민주당은 신속한 추경을 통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여러분의 희생에 보답하고 국민의 행복할 권리를 꼭 지키겠습니다. 은평의 행복할 권리를 지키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이 기재부 예타 대상 사업으로 다시 선정되었다는 소식 다들 들으셨죠? 당초 경제성이 낮아 사업이 무산 위기에 직면하는 등 어려움이 있었지만 관계기관과 꾸준한 협의를 거친 끝에 사 차 국가철도망에 포함시켰고 서울시의 사업 재기획안 심의 신청까지 살피면서 의미 있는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 이재명 대통령 후보 역시 이곳 은평 한옥마을에 있는 역사박물관에서 서울과 은평의 미래를 위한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의 조속한 추진과 서울시립대 은평 캠퍼스 건립으로 강남구 격차를 해소하고 균형 발전을 달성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나를 위한 은평, 우리 모두를 위한 은평, 여러분이 함께해 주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족과 이웃, 공동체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코로나 극복의 원동력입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행복한 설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